안 입는 옷 팝니다. 택배비 포함 10,000원이고요. 1번 체크 셔츠인데 두께는 이렇게 두껍지 않고 박스핏입니다. 상당히 박스핏인데 두께가 두껍지 않기 때문에 요거 뭐 데님에 터틀넥 같은 거에다가 위에 레더 입어도 이쁠 것 같고 오버핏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앞면, 뒷면 원단이 안 나오는구나. 이런 느낌이고요. 2번이고요. 아! 2번. 아! 자꾸 떨어지는데? 가기 싫은 안 되는 건가? 이거. 요거는 원단감이 조금 더 두께가 있어요. 그리고 약간 workwear 느낌, 색감이 workwear 느낌이고 데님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체크 셔츠입니다. 2번. 핏은 똑같이 박스핏이에요. 3번. 같은 패턴이고 체크 패턴은 2번이랑 같은 패턴이고 색감만 레드랑 네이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옷이 이상하게 걸려서 있어 그렇지. 핏은 괜찮아요. <laughs> 위에 뭐 해야겠다. 약간 데님 같은 데다 매칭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오케이. 3번. 4번. 요건 굉장히 잔체크 느낌인데 원단이 약간 셔츠지예요. 그래서 원단이 두껍지 않고 캐주얼보단 약간 배바지 입을 수 있는 그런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셔츠예요. 청바지에도 데님에도 좀 괜찮겠다. 진해. 이런 느낌. 참고로 이게 4번, 5번. 이거는 4번이랑 같은 패턴인데 좀 잔체크, 그리고 컬러가 그린, 약간 진한 계열이고 확실히 포인트로 그냥 개인적으로는 블랙 슬랙스 와이드 또는 위에 블랙 터틀넥에 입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. 저거 입고 그 다음에 셔츠 입은 다음에 위에 코트 같은 거, 약간 블랙 계열에 굉장히 매칭 좋은 거. 5번, 6번. 이것도 굉장히 나름대로는 지금도 그렇고 입기 괜찮은 트렌디한 체크 패턴. 그 다음에 원단은 약간 두께감이 약간 있는 편. 지금 셔츠들이 다 두께감이 엄청 두꺼운 모직 느낌은 아니에요. 느낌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도톰한 느낌? 도톰한 느낌으로 이것도 터틀넥이나 티셔츠 입고 위에 입고 아우터 입고 머플러 같은 거 해도 괜찮은 정도의 두께. 요거는 말하지 않아도 굉장히 입기 쉬운 그런 느낌이죠? 이렇게 6번. 어? 6번 아닌가? 7번인가 보다. 요것도 이 전에 화이트 블랙의 레드 버전. 원래대로는 이게 8번이어야 되는데 하여간 8번. 요건 8번. 요건 9번. 아까 이 전 버전의 또 다른 색상 버전인데 좀 더 밝은 느낌이고 데님 셔츠에도 잘 매칭 잘 할 것 같고 확실히 캐주얼한 느낌이 훨씬 나죠. 다음. 이건 마지막 10번. 이 전 버전이랑 같은 건데 블랙이랑 블루 톤 훨씬 더 뭐랄까 느낌 있는 느낌? 일반 아이템보다 캐주얼한 느낌은 아니에요. 입을 때 약간 세게 입을 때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10번까지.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구매를 하시는 분께 안에 지금 이렇게 괜찮은 핑크색 티를 같이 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일반적으로 택배 포함 10,000원이고요. 많이 사셔도 똑같아요. 어쩔 수 없으니까요. 이건 제가 안 입는 옷들을 정리하는 과정입니다. 그럼 안녕.